요즘 장세가 별로 지지부진하고 어, 위태위태한 장세입니다. 기관 외국인은 집중적으로 매도하고 개인들만 매수하기 때문에 장세가 앞으로도 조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우 나스닥 차트를 좀 세세하게 알아보고 코스닥 코스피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대선주를 어, 알아볼까 했는데 대선주는 아직은 매수 타이밍이 아직은 안 나와 있고 어, 당분간은 대선주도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환자 급증으로 인해서 경선도 연기가 됐고 그렇게 이슈화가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아서 차트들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즘 뜨고 있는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알아볼까 합니다. 많이 오르긴 했지만 지금 현재 후발주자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덜 오른 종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우 나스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다우를 보면은 일봉을 보면은 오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고 이십일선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시면 어, 차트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런데 월봉을 보시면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격이 벌어지면 이격이 벌어지면 꼭 조정이 옵니다. 지금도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여기를 보셔도 지금 이십일선을 타고 쭉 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어, 지난 과거보다도 이격이 훨씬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격이 벌어지니까 조정이 찾아옵니다. 지금 현재도 이십일선하고 너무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조정이 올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나스닥도 역시 일봉은 오일선 위에 이십일선 위에 안착은 해놨지만 월봉을 보시면 이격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 이격이 벌어지면 조정은 필수입니다. 필수. 이격이 벌어지면 조정. 여기도 역시 이격이 벌어지니까 조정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지난 과거보다 이격이 훨씬 더 많습니다. 조정은 불가피하게 온다고 보시고, 어, 투자를 해야 되겠습니다. 일본은 완전히 일본은 무너져 있습니다. 지금 완전히 모든 이평선이 하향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래도 아직은 살아있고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을 한번 보, 보시겠습니다. 코스피를 보시면 지금 쌍바닥 패턴은 나와 있지만 이십일선이 하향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월봉을 보셔도 이렇게까지 이격이 벌어진 적이 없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면, 이격이 벌어지면 꼭 조정이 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이격 벌어지면 조정, 또 이격이 벌어지면 조정. 이렇게 보시면 이격이 벌어지면 조정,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정. 여기도 마찬가지, 이격이 벌어지니까 조정. 지금 현재도 조정이 나타나야 할 지금 위치입니다. 코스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봉을 보면은 육십일선, 오일선 다 위에 있지만 월봉을 보시면 항상 그래 왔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이격이 벌어지니까 조정. 여기도 이격이 좀 과도하게 벌어지니까 결국에는 조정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도 지난 과거보다도 더 많이 이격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린저 상단에 다다랐고 조정은 꼭 나올 거라고 <clears throat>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어, 급등을 하였는데 어, 이제 선도주자들이 급등을 하였고 이제 새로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한번 쭉 보시겠습니다. 지어소프트, 한빛소프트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요즘 와서 새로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하나로 마이크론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조금 더 적게 놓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선익 시스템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와서 지금 새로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트소프트, 지금 덱스터, 이노뎁, 한컴 엠디에스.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 차 상승하고 이 차 상승 들어간 종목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이 차 이제 또 다시 시작하는 종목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나무가 이제 상승 추세 탔습니다. 어, 엠씨넥스도 급등했다가 다시 눌렀는데 아직은 조금 더 엠씨넥스는 조정이 좀 더 필요합니다. 다날, 다날도 급등했다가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합니다. 넵튠, 넵튠 같은 경우에는 상승하고 충분히 쉬었습니다. 이런 종목은 매수해 볼 만합니다. 지금, 어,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철저하게 테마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도 움직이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 테마주 쪽으로, 어, 매매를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어, 우리 종목 윈스, 윈스도 어, 일 차 상승을 하고 충분히 쉬었습니다. 충분히 쉬었기 때문에 조만간 급등 한번 나올 겁니다. 우리 서른네 종목에 포함된 종목입니다. 칩스앤미디어, 칩스앤미디어도 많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제 조정을 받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급등 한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쉬었습니다. 충분히 쉬었습니다. 이런 종목은 한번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일부만 가지고 어, 매매해 보시면 괜찮겠습니다. 요즘 장이 지지부진하고 지루한 장세가 되고 있으니까 일부 가지고 이런 거 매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랜텍, 이랜텍도 그렇게 많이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충분한 조정 받았고 이제 상승 턴했습니다. 아마 몇 일 조정 받고 다음 주 정도 조정 받고 한번 슈팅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후발주자로 급등하는 종목들이 지금 아주 많이 있습니다. 옵티시스 같은 경우에도 어, 괜찮았었습니다. 정배열 딱 만들고 급등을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 종목에도 어, 윈스가 있는데 아마 윈스가 뭐 급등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은, 우리 서른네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시고 이득이 나면 일단 수익 실현하시고 현찰 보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어, 장이 한번 어, 하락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어, 장이 안 좋으니까 어, 이득이 나면 꼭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대선주는 아마 팔월달 정도 아마 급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어, 어차피 세력들은 어, 돈을 벌고 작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아마 충분한 지금 조정받고 팔월달 정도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때쯤 돼서 어, 대선주를 한번 또 다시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주, 게임주도 지금 보시면 게임주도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 게임주가 메타버스하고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지금 게임주들이 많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우리 종목 리토온, 썬데이토즈 괜찮습니다. 아주 바닥 수준이고 안정적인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은 보유하시면 조만간 한번 슈팅 나올 겁니다. 어, 조금 지루한 장세지만 조급하고 급하고 빨리 먹으려고 생각하시지 말고 이런 장세에서는 그냥 조용히 어, 보유하고, 우리 종목은 절대 큰 폭의 하락은 없을 거니까 음, 보유하고 어, 아주 일부만 가지고 제가 추천해 준 종목 일부만 가지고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